자, 셀루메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명품 강의 최교수입니다. 자, 시월 들어서 이 셀루덤필 개발 완료 소식과 함께 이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봉으로 이 계단식 상승을 이루고 있는 우리 셀루메드입니다. 자, 우리 셀루메드 이 셀루덤필을 넘어서는 이 셀루덤 젠이라는 호재가 이 올해 안에 한 단계 더 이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 분명한데요. 자, 이전 바닥을 기는 거래량에서 알 수 있듯이 아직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 호재가 남아있고 또 이 세력들이 이 물량 매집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횡보 구간을 두면서 이 힘을 축적하고 있는 이 급등 이전의 전형적인 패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저도 이십 년 전업 투자를 하면서 이 급등주들이 상당수가 이 파란색 이 단기 급등 라인을 타고 이 엄청난 폭등 시세를 주는 것을 너무나 많이 목격을 했는데요. 특히 탄력을 받아서 오랫동안 이 흐름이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이 초반부에 이 파란색 단기 급등선과 이 노란색 추세선 사이의 이격이 이 평행 간격을 유, 유지할수록 가능성이 더 올라갑니다. 자, 올 일, 이월에 이 네 배 이상의 시세를 줬던 이 에코앤드림 차트로 예를 들어보자면 장기간 거래량 없이 이 바닥을 기고 있던 주식이 호재와 함께 이 큰 거래량으로 이 단기 급등을 했지만 여기서 한 번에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이 물량을 축적하면서 이 장단기 이평이 평행한 상태로 이 우상향을 일정하게 만든 뒤에 결국 주가를 급등을 시키는데요. 자, 이렇게 이격이 벌어진 이후에는 이 차익 매물에 대한 이 염려와 이 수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팽배해지면서 이 라인을 벗어났을 때는 주저없이 일단 매도를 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이 단기 급등 라인 위에 안착해 있을 때는 매도에 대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너무나 눈에 띄게 이 시인성이 좋기 때문에 일단 진입에 성공만 한다면 그 이후 과정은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 부분 너무나 많은 성공을 또 거뒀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요. 자, 이제 다시 셀루메드 돌아와서 왜 이 종목이 시작부터 급등을 시키지 않는지, 왜 이평간에 이 이격을 일정하게 만들면서 횡보 구간을 뒀는지 어느 정도 짐작이 가시리라 믿습니다. 또 이렇게 촘촘한 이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는 강력한 이 호재가 존재를 해야 되고 이것이 바로 이 셀루덤 젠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 지금 타이밍에 딱 이 초만 애를 쓰셔서 좋아요 엄지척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들어가기 전에 자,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라면 이 생업에 바쁘시고 또 이 정보를 얻는데 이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죠. 자, 그렇기에 내가 산 주식이 손실이 아니더라도 이 답답한 횡보 구간에 갇혀있게 되면 이 기간에 대한 이 기회비용의 상실이 정신적으로도 스트레스이지만 엄밀히 따졌을 때 이 시간에 대한 손실이라는 것도 맞는 말입니다. 자, 특히 소액이라도 이 소중한 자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더욱더 답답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럴 때 작지만 꾸준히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파이프라인이 존재한다면, 그러한 수익 구조를 내가 만들어 두었다라면 좀 더 여유 있고 편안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이런 부분 좀 도움을 드리고자 매일 아침 딱 세 종목씩만 이 아침장 오 퍼센트씩 이 수익 내실 수 있는 이 단기 급등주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조금만 집중해서 보시면 특히 이 손실 구간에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 전환할 것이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자, 이제는 본 영상보다 더욱더 좋아해 주시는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입니다. 자, 이 시간 정말 좀 꿀팁을 드리자면 이 아무 생각 없이 보시는 게 아니라요, 이 눈치가 빠르고 이 성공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의 공통점이 이 상위 일 퍼센트의 이 트레이더들이 이 종목을 도대체 왜 추천을 했는지, 또 어떤 자리, 어떤 위치에서 추천을 했는지에 대해 무엇보다 이 모든 신경을 집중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텔레그램 보시면 시월 십칠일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했을 때 이 화면이 제대로 눌러지고요. 실제 이 마우스로 이 드래그도 되고 이 스크롤도 다 되기 때문에 이것이 포토샵 수정이 아니라 실제 텔레그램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장 시작 전에 딱 세 종목 여덟 시 오십일 분에 한세 에스 이십사 홀딩스를 드렸고요. 여덟 시 오십삼 분에 우진엔텍을 공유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시 오십사 분에 이 블루엠텍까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아무 걱정 없이 이 공유해드린 종목 아침 시가에 매수를 하셨다면 너무나 편하게 이 오 퍼센트 이상씩 이 수익들이 다 나셨을 텐데요. 자, 이 부분 매일매일 꾸준히 쌓인다고 하면 절대 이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이 매매만 잘 따라 하셨어도 적게는 이 백만 원부터 이 천만 원까지 충분히 수익이 나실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세 종목 좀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요. 자, 먼저 이 한세 에스 이십사 홀딩스, 이 한강 작가의 이 작품들이 단기간에 백만 부를 넘었으면서 다시 한번 이 관련 출판사들의 이 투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아침장 십 퍼센트의 변동폭으로 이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무난히 나셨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자, 두 번째 종목 여덟 시 오십삼 분에 드렸던 우진엔텍이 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에 이어 아마존까지 이 소형 원자로 발전에 오억 불을 투자한다라는 긴급 뉴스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원자력과 화력 발전에 쓰이는 이 계측 제어 설비 전문 업체로서 이 케이피씨 인증을 바탕으로 주요 핵심 설비 제작 및 공급 능력에 대한 높은 신뢰성을 확보한 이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분봉으로 보시면 아침 시가부터 단 십 분 만에 십 퍼센트의 상승을 이룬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차 한잔 마실 시간에 오 퍼센트 이상 편안하게 수익을 올리실 수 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마지막은 여덟 시 오십사 분에 공유해드렸던 이 블루엠텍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최근 이 주 이상 굉장히 자주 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보시면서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지난 십오일 글로벌 일 위인 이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국내에 상륙을 하면서 이 첫날부터 이 품귀 조짐에 이 대란이 일어나고 이 위고비 국내 유통의 이 육십 퍼센트를 맡고 있는 우리 블루엠텍이 이 최대이자 유일한 수혜주라고 여러 뉴스에서 이미 보셨을 줄로 압니다. 자, 이 종목 역시 작아 보여도 오늘 변동폭이 십 퍼센트가 넘는 종목으로 오 퍼센트 수익을 얻으시는데 아무 무리가 없는 이 세 종목 모두 이 급등 적중에 성공을 한 것입니다. 자, 이 종목들 모두 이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이 되고 이 재료에 이 지속성이 있는 그러한 종목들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을 매수하지 않는 것은 이 굴러들어온 돈을 발로 뻥 차버리는 것과 같은데요. 자, 무엇이든 선택은 자유이지만 정말로 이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만 입장을 하셔서 이 빠르게 이 손실 구간에서 좀 벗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확실히 영상만으로는 이렇게 중요한 타이밍을 잡아드리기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여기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방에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꼭 챙겨 가시란 얘기입니다. 자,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고정 댓글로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 통해서 미리미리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 느린 손가락으로도 오 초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라면 이 백 퍼센트 무료 이 급등주방에 부담 없이 참여들 하셔서 모두 이 행운을 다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셀루메드 정말로 놀라운 속도로 이 신제품 개발에서 이 상용화까지 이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최초의 이 주사제형 피부 이식제인 이 무세포 동종 진피 신제품 이 셀루덤필이 구월 초에 개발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 부분 시장 규모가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기준 이 사십오조에 육박을 하고 이 부분 가장 선두를 달리기 때문에 단 일주일 만에 주가가 두 배가 넘었는데요. 자, 보통 이런 경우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데 상당 시간이 걸리면서 이 주가가 되돌림 현상을 겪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셀루메드 단 한 달 만에 이 셀루덤필의 시제품을 완성을 하고 다시 한번 이 계단식 상승을 이루게 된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 다음 호재로 주목해야 될 것이 이 셀루덤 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당초 예정이었던 십이월 말보다 일정을 앞당겨서 개발이 완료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이 너무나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 셀루덤 젠은요, 이 셀루덤필과 동일한 주사제형 제품이지만 이 미세 분말한 무세포 동종 진피에다 이 정제수와 생체 적합성 고분자 캐리어의 혼합 비율을 다르게 함으로써 기존 이 유방 재건 등의 수술에 사용된 이 셀루덤필과 다르게 입자가 작기 때문에 이 퇴행성 관절염의 통증을 완화시키고 관절 주사 등의 간단한 시술은 물론 이 비뇨기과와 산부인과와의 미용 분야에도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보톡스가 이 주름 개선에 이 미용 효과로 엄청난 시장이 열릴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 수술이 아니라 이 피부과 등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주사제 형태의 시술이기 때문에 빠르게 시장이 확산을 할 수 있었던 건데요. 자, 이 주사제형 피부 이식재가 비뇨기과와 산부인과에, 자, 잘 들으십시오. 미용 분야에 사용될 수 있다. 그런데 이것이 수술이 아니라 시술에 들어간다입니다. 자, 주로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 오십 대 이상 이 남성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다들 캐치를 하셨으리라 믿는데요. 자, 이제 이 셀루덤젠까지 개발이 완료가 되면 수술뿐 아니라 시술까지 광범위하게 사용될 수 있는 자, injectable 주사 제형을 말합니다. 셀루덤 injectable 시리즈를 구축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에이디엠, 이 피부 이식재인 무세포 동종 진피 시장에 이 미용 분야 진출에 대응을 할 수 있는 제품군을 확보를 하는 만큼 이 사십오조 시장에 가장 근접한 생각지 못했던 급등주의 출현을 보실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미 셀루덤 필이 개발이 완료돼서 이 시제품까지 현재 이 병의원 이 영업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일단 사 분기에는 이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하면서 실적이 잡힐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정말 나이가 좀 있으시고 특히 저처럼 이 유교 사상이 잡혀있는 반듯한 분들은 이해하기 어렵지만 이 최근에 이 항암제 시장을 이 비만 치료제 시장이 능가하고 있듯이 단순히 사고 등으로 일어나는 이 피부 재건 시장이 이 미용 시장으로 확대가 됐을 때 이 새로운 이 블루오션이 형성이 되면서 우리 셀루메드가 그 시장 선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셀루메드 한 주라도 갖고 계신 이 주주님들이라면 지금 이 정도 단기 급등에 이 급락이 나올까봐 염려돼서 이 종목 포기하지 마시고요. 혼자서 힘들고 외롭게 하지 말고 이 최 교수와 계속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이 구독, 좋아요 꼭 필수로 눌러주시고요. 이 댓글란에 이 모두들 힘내라고 이 화이팅 한 글자씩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특히 이 손실 구간에 계신 분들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방 너무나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장담드립니다. 자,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하죠. 영상 하단부 이 고정 댓글 찾아서 이 손가락 한 번만 까딱 해주시면 이 링크 통해 입장이 가능하시니까요. 정말 이 간절하신 분들 모두 다 이 행운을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에 나가지 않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이 고마우신 이 찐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초반부에는 절대 말하지 않는 이 큰 수익 나는 히든 종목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이 미리미리 이 선점을 해주셔서 다들 수익 나고 이 즐거운 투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조금만 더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할 종목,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 천 원대로 향후 이 바이오 황제주로 등극이 유력한 종목입니다. 자, 급등 재료를 보시면 세계 두 번째로 신약을 개발하였고 국내 백 퍼센트 독점 판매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백조 원대 분야 원천기술 글로벌 특허권을 선점하였으며 기존 대비 생산 능력을 열 배 증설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전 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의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무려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를 단숨에 획득을 했는데요. 자, 더욱 놀라운 것은 세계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기술 특허권을 선점했으며 현재 생산 능력 대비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 중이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관련법도 시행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글로벌 성장성이 이제 부각되기 시작한 그런 종목인데요. 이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이 있기 때문에 순간 망설이다 저점 공략 기회도 없이 날아갈 수 있으니 서둘러 이 물량을 잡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상장 초기 스물다섯 배 이상 급등하면서 큰 시세를 줬던 박셀바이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 팔천 원이 채 되지 않던 종목이 불과 세 달 만에 스물다섯 배 이상 급등을 시켜버렸습니다. 자, 당시 엄청난 거래량으로 이 세력이 매집하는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 이 두 번에 걸쳐 매집을 하고 바로 이 스물다섯 배 이상 급등을 시켜버린 겁니다. 자, 제가 안내드리는 종목도 이와 현재 유사한 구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강력 히든주 차트를 보시면 이 메이저 세력들이 진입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현재 지속적으로 이 매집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 매집이 완료되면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급등시켜버릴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자, 이전 박셀바이오처럼 상승 초입 매집하는 똑같은 패턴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나면 호재들을 부각시키면서 급등시켜버릴 것으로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단돈 천원대, 이 주가가 부담 없는 천원대에 머물고 있는 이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오 초밖에 걸리지 않는데요.
댓글란에 보시면 고정된 메시지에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 통해서 미리 입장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모두 다 행운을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